유진쌤의 타로 이야기. 오늘의 이야기는 홀로스코프벨리 22번 까치입니다. 까치가 입에 물주머니를 물고 있습니다. 까치 소리는 대화와 창의적 표현을 상징합니다. 까치 소리가 들리면 주변의 말에 귀 기울이라는 메시지입니다. 혹은 자신의 생각이나 의견을 명확히 표현하라는 메시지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까치의 깃털은 화려함, 요염한 아름다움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까치는 반짝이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무언가 잘못 생각하거나 잘못 인식하고 있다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생각을 다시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시골에서는 수줍은 은둔형으로 알려지지만 도시에서는 사람과도 대단히 친화적입니다. 사체를 먹지만 작은 새나 설치류를 공격하기도 합니다. 이런 특징은 잘못된 인식과 착각에 대한 상징이 됩니다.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까치는 속임수나 남을 현혹하는 데 지능을 사용하므로 경계해야 하며 계약상의 주의를 필요합니다. 정신적 혹은 물질적 신뢰가 퇴색하고 절도나 손실의 위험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확실치 않거나 의심스러운 계획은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이 카드의 키워드는 사기, 도난, 강도의 위험, 사람 혹은 물건을 잃음, 부동산 관련 신뢰의 퇴색, 과실, 부주의, 수다, 말이 많아 피곤함입니다.